<laughs> 저 할매가 범인이야? 카트리씨! 정말 멀긴 멀구나. 건너편에 있는 노아군 얼굴 제대로 안 보이네. 아까 할아버지가 한 목격 증언 틀림없는 거구나. 야, 사람이 저렇게 열심히 손 흔드는데 아는 척 좀 해줘라. 집중하느라 내 말 듣지도 않는데.
전설처럼 사람이 죽었어. 우연일까? 절대 우연일 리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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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왔습니다, 카트리씨. 카트리씨가 눈을 마주치려고 엄청 노력했다고요. 카트리씨 저를 봐주셨나요? <laughs> 아니, 널 봐주지 않았는데 전혀. 아니? 네? 생각 좀 하느라. 아니, 너무해. 갑자기 엄청 피곤해졌어요. 사랑은 후회하지 않는 것이라니. 아직 멀었구만. 힘내라 젊은이. 제가 너하고 지금 쉴 때가 아니야. 이제부터 피해자 조사하러 갈 거니까. 강에 떨어진 남성과 뛰어내린 여성. 아스푸아르 경관님 말로는 두 사람 다 목화거리에 산다고 그랬지? 음. 아니, 바지? 바지. 남자가 강에 빠지고 여자가 뒤따라 몸을 던졌다. 이번 사건은 런던에 전해지는 템즈강 전설과 똑같았다. 이건 전설을 모방한 범행일까? 조사할 만한 거 없나? 아, 근데 진짜 까놓고 말해서 이게 진구지보다 훨씬 재밌습니다. 진구지 개똥게임이에요. 예? 피해자, 피해자 남녀는 여기 목화거리에 살았다고 했죠? 굳이 따지자면 이웃이긴 하지만 전혀 몰랐네요. 우리가 목화거리에 탐정사무소 연진 별로 안 됐으니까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 그런 행방불명 두 사람들의 탐문수사 시작해볼까? 자, 탐문수사 합시다.
역전재판이랑 네이튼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떠냐고요?
영웅전설 오님 쿠키 다섯 개 감사합니다. 진구지아기 vs 사이렌아기.
아, 그렇게 따지면은 차라리 진구지가 낫지. 그냥 진구지 그냥 누르면 알아서 다 진행되는 거고, 사이렌은 존나 어? 힘들게 해가지고 고통받으면서 하는 거니까 당연히 사이렌이 더 똥게임이죠. 어머, 무슨 일이래? 목화거리 주민이 두 사람이 템즈강에 빠져 횡설수설된 사건에 대해 알고 계세요? 올리버랑 제니퍼 얘기지? 나도 물론 소문을 들었어. 그 두 사람 알고 계셨나요? 아, 쿠키 오억 개 감사합니다. 어, 뭐야. 또, 또 풀어야 돼? 스포트라이트. 깜깜한 무, 깜깜한 무대를 서성이는 사람 그림자. 그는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순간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다. 아, 그대 기다리고 있다. 스포트라이트 네 개로 무대 전체를 빛으로 채우자. 거울로 빛의 진행을 바꿀 수 있다. 라이트를 켜면 불이 들어온다. 라이트를 선택해 불을 켜고 끄면서 모든 빈칸에 빛을 통과시키자. 스포트라이트 네 개로? 아. 어... 거울로 빛의 지, 진, 거울로 진행 방향을 바꿀 수 있다고? 거울, 이거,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게 거울 아니냐고. 그러니까 빛이 다 들어오게 해야 돼요. 네, 네 번 해가지고, 네 개 써가지고. 이게, 이거, 이건 안 움직여지거든요, 지금? 거울이? 보니까. 음.
지금 안 켜진 게 이 다섯 개네 총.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라고 치면, 어? 아씨, 두 개. 일단, 아, 잠깐만, 일단, 일단 이거, 이거 고, 이거고, 그 다음에 이러면은 이렇게 된다고 치면은 세 개가 남, 세 개 남네. 음. 아, 이게 그게 아닌가? 지금 내가 이해를 잘못했나 보네. 이게 그러니까 여기 모든, 모든 빈칸에 빛을 통과시키자고 써있잖아요. 지금 이게 여기 써있죠, 이렇게? 그러면 이 빈칸이라는 게 이 네모난 검은색 칸 말하는 거겠죠? 이 거울을 다 쓰, 다 쓰게 만드는 게 아니고. 그러면은 일단 많이, 일단 최대한 많이 쓸 수 있는 걸로 해야 되네. 이거, 이거 맞는 것 같고요. 이거랑 이거랑 된 거 아닌가? 됐다.
잘 설명할 수 없지만 카트리시보단 못한걸요.
무대가 빛으로 채워지고 스타가 등장한다. 쇼타임이다. 스포트라이트. 그렇죠? 누가 올리버 씨를 강에 빠뜨렸다는 얘기에 대해서 묻겠는데요. 누구한테 원하는 산적은 없나요? 올리버가? 워낙 온화하던 사람이야 그런 얘기는 들은 적이 없는걸? 제니퍼도 어, 어제 만났을 땐 평소와 다름이 없었고. 믿기지가 않는데요. 막심 제과점. <laughs> 자꾸 과자 가게 아저씨가 자꾸 왜 나오는 거야 도대체? 설마 또 과자 가게 아저씨 범인이야? 전날 시내에서 과자를 사던 사람이 갑자기 강에 몸을 던질까? 그걸 어떻게 하냐? 마지막 추억 남기려 도와둔 걸 샀을 수도 있잖아. 말도 안 돼. 맛있는 과자가 먹으면 당, 당연히 기운이 나는걸? 너나 그렇겠지. 어쨌든 제니퍼 씨는 어제 막심 제과점에 갔던 거군요. 음, 자, 제과점으로 가야 돼 이제.
강에서 행말불명된 올리버와 제니퍼는 같은 극단에 소속된 뮤지컬 배우로 트러블이나 고민은 딱히 없어 보였다고 한다. 이 아저씨한테 말 걸어야 되나? 이 가게에도 자주 왔었대요. 조사할 거 없나? 음, 딱히 없구나. 뭐야? 어라, 레스토랑 웨이터님 무슨 일이세요? 지금 좀 곤란한 일이 있어서 근데 얘기 좀 들어주면 안 될까? 사실 요즘 우리 레스토랑에서 손님이 맞춰 이상적인 저녁 식사를 계획하는 서비스 시작했거든. 손님의 얘기를 듣고 취향에 맞는 요리를 내놓는 건데 이게 좀 꽤 힘들어서 말이야. 우리 셰프 말인데 요리 솜씨는 일품이지만 손님 취향을 파악하는 능력이 영 별로거든. 그러니까 아가씨가 손님이 좋아하는 저녁 식사 코스를 추리해줄래? 탐정이니까 추리는 특기일 거 아니야. 이런 것까지 내가 해줘야 돼? 와, 씨. 카트리의 가방 안에 이상적인 만찬이 추가됩니다. 의뢰인의 요청을 듣고 취향에 맞는 요리를 추리해서 이상적인 만찬 코스를 계획하세요. 과연 당신은 모든 의뢰인에게 이상적인 저녁 식사를 내놓을 수 있을까요? 난 또 뭐 맞추라 뭐 맞추라는 건 줄 알았네. 그런 건 아니었구나. 쿠키. 네가 무슨 애냐? 아이처럼 들뜬 카트리스도 멋있어요. 얘네 정말 괜찮은 거야? 어, 가게 안에 막심 형제 두 분이 다 계세요. 음, 같이 있네요. 오, 담정 아가씨가 빅벤 시계바늘 사건 때 정말 미안했어. 반성하고 있어. 그래, 탐문수사하러 왔어. 한스 씨는 그 두 분과 아는 사이였었나요? 그렇지. 둘이 소속된 극단 공연에 쓰일 무대 장치를 막 만든 적도 있고 말이야. 음. 처음 듣게 된 이야기? 아, 이걸 처음 들었어, 너는? 나는 막 사귄 줄도 몰랐지 뭐야? 어, 올리버 씨랑 제니퍼 씨는 연인 사이가 아니었나요? 적어도 나나 그땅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막 들은 적이 없어. 물론 비밀스럽게 막 사귀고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비밀 연애. 어. 어라, 탐정님네 어서 오렴. 과자를 막 사려고 온 거야?
사건이라 혹시 올리버랑 제니퍼 얘기니? 음, 당연히 알고 있겠지. 제니퍼 씨 가족이랑도 알고 지내셨나요? 그럼 방금 전에 제니퍼 가족이 주문한 수크림을 막 배달하러 갔다 왔는걸? 스크린 주문이라고요? 제니퍼 씨가 행방불명이 이 상황에? 나도 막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주문을 받았으니 배달을 안 할 수는 없잖아. 안 뒤졌네. 안 뒤졌는데 뒤진 척한 거네. 슈크림 산 거 보면은. 존시나 화이팅 해달라고요? 존시나 으. 아, 스크림을 배달했을 때 아무, 아무 말도 없이 문을 막 닫아버렸어. 좀 신경 쓰이는걸? 네지씨와 한스씨가 꽤 흥미로운 얘기를 해주셨네요. 나는 저기 선반에 있는 도너츠에 더 흥미가 있는데. 그만 좀 먹어. 따로 뭐 조사해야 될 거 없나? 어, 부티크 열렸대요. 지금 쇼핑할 때가 아니잖아. 쇼핑하는 거 아니거든. 탐문수산 중요하다고요. 뭐 어디서 정보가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이긴 하지만. 부티크. 아, 제발 뒷거연님 삼천 원 영상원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기다려줘.
Does anyone know someone who can help us? Anybody? Anybody at all?
I know someone who can help.
If you say John Cena, you're fired.
아, 왜 이렇게 존 시나를 좋아해? 아, 진짜.
It was worth it.
誰か出ていただけます？
はーい。もしもし、誰ですか？
You have a collect call from
Of course, you probably won't feel that way about it after he's beaten you.
What's that?
I said you probably won't feel that way about it after he beats you.
A bold statement. You certainly seem to have a lot of confidence in this mystery fighter of yours.
Mm-hmm. All right, guys. I'm afraid that I can't win this fight. I need someone to take over.
And his name is John Cena!
아, 다음 주에 영상 감사합니다. 카트리스는 무슨 옷이든 잘 어울릴 거예요. 전체 구경하고 싶지. 일단 사건 조사부터 해야겠지. 리버사이드 페스티벌 사건에 대해 물어보자. 음, 일단 누구한테 물어볼까? 이 할머니? 어머나, 여러분 또 만났네요. 아, 아까 만났었나? 시장님과 아는 사이인가? 어, 알고 있었대요. 어릴 때는 북적거리는 걸 좋아하는 명랑한 소녀였대요. 그 아까 시장. 음, 그렇구나. 뭐? 사건 조사 안 해?
야, 알고 보니 시장이 범인 아니야? 시장 범인 냄새 나는데 이거 갑자기? 지금은 쿨한 플레몬스 시장도 옛날에는 축제 많이 하였다. 축제를 성공시키기 위해 시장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하는데 설마 시장이 다 꾸민 어? 주작 아니냐고? 그러니까 응. 깜짝 놀래키려고 다들. 이제 손님과 얘기 중이었다고? 그 두 분이라뇨? 인기 뮤지컬 극단 배우인데요. 어, 배우? 올리버 씨와 제니퍼? 봐봐. <laughs> 야, 맞네. 아, 이거 내, 내 추리가 맞았구먼. 제럴딘 노이어? 아, 또 귀찮게 하네 이거. 런던 시청 직원인 셀리는 강에서 행방불명된 남녀와 플레먼스 시장의 축제전 몇 번이고 몰래 만난 걸 목격했다고 하는데? 맞네. <laughs> 성가시다 생각했다고? 내가 언제? <laughs> 그럴 리가요? 아니 척해 소용없어. 방금 안녕하신가요? 라는 말에 다 드러났거든. 말을 꺼내기 전에 한 박자 쉰 것, 입술 움직이는 모습, 시선의 움직임, 그런 행동에서 감정을 읽어낼 수 있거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건 또. 우와, 대단하다. 그래서 아신 거군요. 그건 그렇고 제럴딘 씨는 플레먼스 시장님이랑 얘기하던 중이셨죠? 그래, 당신도 여기 있는 거 보니 조사하는 중인가 보네. 조사 잘 되니? 수수께끼 푼다고 알려주셨다고?
선인과 악인. 오, 이번 문제 좀 어려운가 본데? 사십오네. 여기 있는 아홉 명, 아홉 명은 선인이거나 악인이다. 선인은 주변에 악인이 있으면 반드시 악인에게 손가락질하고 없으면 팔짱을 낀다. 악인은 아무한테나 손가락질한다. 사람을 선택하면 도장을 찍거나 지울 수 있다. 악인 두 명에게 도장을 찍자. 그러니까 사람을 선택하면 도장을 찍거나 지울 수 있다. 악인 두 명한테 도장을 찍자. 선인은 주변에 악인이 있으면 반드시 악인에게 손가락질한다. 그러면은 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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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냄새나죠? 얘랑 얘 아닌가요? 바로 밑에 얘네 두 명. 마, 만약에 아무도 없으면 이렇게 팔짱을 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밑에 쪽은 없다는 거죠? 아니라고? 그럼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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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키는 방향이 문제인데? 일단 일단 얘는 맞는 것 같아. 얘는 얘는 맞 얘는 맞죠? 파랑은? 파랑은 맞습니다. 파랑이 다 얘를 가리키고 있어 일단. 그리고 한 명이 중요한데. 얘인가? 파랑하고 보라? 이 새끼 두 명, 얘네 두 명이 범인이 아니냐고. 얘네 말고 얘네 두 명 말고 없어. 답은 이거야.
파악했어. 이것이 진실이다.
오케이. 윗줄 중앙과 오른쪽 두 명이 악인이다. 선인에게 손가락 잡으면 악인이라는 조건을 파악하면 금세 찾을 수 있다. 이 정도 수수께끼를 못 푸는 게 더 이상하지. 듣고 있는 내가 다 불편해지는군. 추리를 말해준대요. 음. 오늘 아침 템즈강 부근에서 누군가 남성을 강에 빠뜨렸어. 목격자는 있었지만 강 건너편에 너무 멀어서 범인의 모습은 모르지. 그리고 연달아 반대편 강 기수에서 여성이 스스로 몸을 던졌어. 그래, 템즈강 전설하고 일치하는 부분이죠. 올리버와 제니퍼. 연인 관계였다는 증언.
하지만 두 사람이 어떤 인물과 빈번하게 만났다는 목격 정보가 있었지. 당신도 들었지. 그 상대가 바로 사건 조사에 의뢰한 리들리 플레몬스 시장이야. 지금까지 얻은 단서로 나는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어. 그건 올리버를 강에 빠뜨린 사람은 바로 플레몬스 시장이라는 사실이야. 네? 설마 말도 안 돼요. 그건 아주 흥미로운 추리군요. 하지만 확실히 안 사는 건 사실이야. 하- 상황 증거를 보면 범인은 플레몬스 시장일 수밖에 없어. 하지만 플레몬스 시장에게는 범인이 되기에 필수적인 요소가 없지. 범행 동기. 남자였더니 뭐 범인의 목적은 뭐지? 그리고 여자가 강에 몸, 몸을 던진 거랑 무슨 관련이 있지? 범인의 특징을 종잡을 수가 없어. 이런 사건 처음이야. 범인의 특징. 이야기 들어보니 제럴딘 씨도 꽤 고전 중이신가 보네. 음. 범인의 특징을 종잡을 수 없단 말이지. 왜 그러세요, 카트리 씨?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플레몬스 사- 시장님 뵙고 얘기 들어보자. 이제 단서 하나 남았네. 제럴딘은 우수한 프로파일러지만 이번 사건은 그녀도 범인의 특징을 종잡을 수 없다고 한다. 반대로 생각하면 어, 이는 어떤 사실을 나타내는 걸지도 모른다. 과연 범인은? 시장일까? 네, 이제 거의 다 끝났지만 플레몬스 시장님께 한 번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고맙습니다. 그럼 질문할게요. 플레몬스 시장님은 이번 리버사이드 페스티벌에 꽤 심혈을 기울이고 계신다 들었는데요. 그래, 전통 축제라서 이제 아 이게 저 코가 간지럽냐. 아 미치겠네. <clears throat> 그래서 리버사이드 고백소에 나가는 출연자와도 여러 이야기 나누셨다고요? 그래, 고백소는 축제 마지막 밤에 꽃이니까 축제 성공시키기 위해서라도 실패하면 안 되니 신중하게 논의해야겠지. 어 뭐야, 왜 그러세요 카트리 씨? 이 방 말이야 저번에 왔을 때랑 조금 다른 것 같지 않아? 어 그런가요? 음 듣고 보니 뭐 어딘가 변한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아! 곰인형이 없었어요. 이게 왜 있지 갑자기?
곰인형이네요? 시장실의 귀여운 인형이네. 왠지 좀 안 어울리는걸요? 내가 이렇게 오래된 인형을 가지고 있는 게 이상해 보이니? 업무를 하다가도 이 인형을 보면 마음이 진정되거든. 어... 이 인형 아주 좋아했어요. 어릴 때부터. 뭐야? <laughs> 또 문제 풀어야 돼? 색칠 인형. 흰 천으로 만든 토끼 인형에 색을 칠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분홍색, 노란색, 하늘색의 세 가지 색. 분홍색은 일곱 군데, 노란색은 네 군데. 맞닿은 부분은 다른 색. 몸과 양쪽 신발은 같은 색. 이 지시대로 색을 칠하자. 천을 선택하면 색이 바뀐다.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색을 칠해달라는 지시를 받았는데 분홍색, 노란색, 하늘색의 세 가지 색. 분홍색은 일곱 군데, 노란색은 네 군데. 맞닿은 부분은 다른 색. 맞닿은 부분. 그러니까 맞다, 맞닿은 부분이라는 게, 네. 맞닿은 부분이라는 게 이거, 이거 말하는 거. 마의, 마의 리본이에요? 리본이 있어, 여기. 리본이 있는데, 그럼 여기 중앙 말하는 거예요? 아닌가? 색깔 맞닿는 거. 중앙 말고 머리, 머리, 다리, 팔. 몸과 양쪽 신발은 같은 색이. 몸, 몸과 양쪽 신발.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아닙니까? 이, 이게 맞닿아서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야.